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추석 서버를 오픈했습니다. 네, 이 서버는 여러가지 좀 모드가 들어가 있어요. 모드 서버이고 정품 서버이고 그리고 십팔 일까지만 하는 서버이긴 한데요. 카페 만들기 서버라고 하고요. 이 서버는 지금 벌써 삼 일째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유튜브로 보시면은 한 어, 거의 닫힐 때쯤에 보지 않을까 싶기는 하는데 이 서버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시참을 할 수도 있으니까 시참 서버를 또 오픈할 테니까 재밌게 집중해서 봐주세요. 네, 스폰 지역은 이렇게 먼저, 네, 여기 어, 이 표지판부터 있네요. 섬을 치면 받은 기본템이 모두 사라집니다. 섬을 먼저 친 다음에 기본템을 쳐주세요. 네, 여러분들 여기에는 기본템이 있어요. 기본템은 어떻게 되어 있냐. 일단은 얘네들을 좀 넣어보고 기본템을 한번 받아볼게요. 이게 오피만 기본템 초기화가 가능하거든요. 기본템 초기화. 기본템. 어, 먼저 철검이랑 이런 애들이 있고, 얘네들은 이제 하베스트 모드겠죠? 하베스트 모드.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앞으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그리고 섬을 가라고 하는 걸 보니까, 아, 이렇게 섬을 갈 수 있어요. 여기는 제가 삼 일 동안 어, 고멘분과 함께 꾸린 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스폰으로 갈게요. 이렇게 되면 여기에서 이걸 교환할 수 있는데, 어, 잔디블록이, 잔디블록이잖아. 내가 받은 거 잔디블록이잖아 싶으시면은 이제 섬 가셔가지고 이렇게 섬 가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전 오피니까 여기서 캐져요. 카페 만들기 가이드북이라는 애를 받았습니다. 그럼 명령어를 어떤 걸 치면 될지, 그리고 퀘스트? 퀘스트는 어떻게 깨면 될지가 나와 있어요. 음. 그리고 백화점 상점 리스트와 카페 지역 상점 리스트, 그리고 주의사항 같은 거. 음. 그리고 여기에 몇 시까지 열리는지까지 다 써 있습니다. 공지사항을 숙지하지 않으면 좀 문제가 생기고요. 이 카페 땅이라고 하는 것들을 받으려면 이분한테 퀘스트를 깨면 된다고 하는데, 먼저 백화점 지역을 싹 다 둘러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백화점이 여긴데요. 어? 어, 뭐야. 뉴비? 찬이? 어, 힘찬찬님이다. 저희 컨텐츠 팀이시고 오늘 수표 같은 걸 되게 많이 만들어주셨어요. 음. 그리고 여기가 백화점 내부입니다. 진짜 백화점 같지 않아요? 이런 신호기 같은 거 있다 보니까. 백화점에는 일단 장식품 같은 것들을 살 수 있어요. 어, 여기도 환전소가 있고 모드 아이템이 또 있는데요. 여기 모드가, 모드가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좀 기본 아이템 말고도 모드 아이템들이 있는데 봐봐요. 이런 아이템들을 이천 원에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천 원에 사는 애들도 있고요. 네, 사천 원짜리도 있네요. 뭐가 사천 원짜리인 거지?
이, 아, 이거 바구니에 있는 게 사천 원인가 봐요. 그리고 기본, 기본템들은 이런 애들은 다 천 원에. 근데 야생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야생에서 구하셔도 상관없어요. 음. 그리고 옆에는 백화점 가면 무조건 있잖아요. 와인 같은 거 파는 곳. 네, 주류 상점인데요. 제 마인크래프트로 이제 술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술을 안 마시는 사람인데 술을 왜 넣었냐. 이거 술, 뭐 칵테일 같은 거 만들면은 어, 디버프에 걸리더라고요. 디버프 물약이에요. <laughs> 네, 디버프 물약이어서 그래가지고 넣었습니다. 여러분들 술은 정말 안 좋은 거예요. 네. 네, 여기 주류 판매원이 보면 주류 판매원은 돈으로 안 받고 에메랄드 스무 개로 받네요. 네, 이런 술들이 있어요. 얘네 술들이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단 씨아이를 한번 치고 제가 깻모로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깻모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네들 정말 신기합니다. 일단 소주 하나 꺼내고 사케 하나 꺼내고 맥주 하나를 꺼낼게요. 그 외에도 진이나 보드카, 위스키, 뭐 와인 이런 애들이 있어요. 음. 어, 그리고 여기에 우클릭 하시면은 따라와 볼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보이시죠? 이 컵을 가지고 우클릭을 하면은 잔이 하나씩 나옵니다. 사케, 비어. 이렇게 색깔대로 나와요. 소주는 이 물 색깔이죠? 네, 그래서 물 색깔. 그리고 사케는 이런 사케라는 애가 일본 술이거든요. 그래서 동양 버전으로 이렇게 나오고요. 이 모드는 참고로 일본 모드예요. 애플 밀크티라는 모드거든요. 음. 그리고 마지막에 비어 같은 경우에는 맥주란 말이에요. 네. 음. 맥주. 맥주는 이렇게 노란색입니다. 아! 저는 이걸 잘 못해요. 이걸, 이걸 잘 못, 못 떼요. 어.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아, 맞아. 그리고 이렇게 한번 먹잖아요. 먹으면은 얘가 카운트가 삼이 나와요. 원래는 사, 사거든요. 카운트는 뭐냐면 네 잔을 뽑아 먹을 수 있다라는 소리예요. 또 씨아이를 한번 칠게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뭐야? 곰다미? 다미 누구야? 이것도 퀘스트인가 본데? 퀘스트는 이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가면 harvest 작물들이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여기는 이제 정글나무 묘목을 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덩쿨들. 네, 여, 그 토마토 주스라든지 그리고 뭐 주스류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덩쿨들을 팔고 있고요. 하베스트모드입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 아, 애플 밀크티 모드에 들어가는 이런 차잎이라 그러죠? 차잎이에요. 그리고 환전소가 있네요. 환전소는 이제 수표를 환전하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조명 상점이 있어요. 이 애플 밀크티 모드에는 이런 특별한 크리스탈들이나 특별한 신호기 모양의 조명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검정 색깔 조명들도 있고요. 그리고 저쪽에 가면은 이런 특이한 모양의 조명들도 있습니다. 이건 천장에 달면 되는 천장 조명도 있고요.
오, 밀크티 모드 진짜 재밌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런 식으로 팔고 있습니다. 얘는 오만 원이나 하네요. 네, 오만 원, 사만 원. 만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만드는 법을 모르는 친구들이나 그리고 나는 돈 자랑을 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네, 저렇게 상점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사람들이 진짜 많은데 여기는 푸드코트 겸 가구 상점이거든요. 두시, 두시, 두시. 어, 참 신기하네. 어, 그렇죠. 참 신기하죠. 어, 참 신기하네. 경비 아저씨는 말이 없네요. 이쪽에 보면 이런 캠핑, 캠핑 상점 같은 게 있는데요. 여기는 그냥 푸드코트 같은가 봐요. 와, 그리고 이 포크, 이 스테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이게 애플 밀크티에 추가되는, 추가되는 음식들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쪽에 오면 여기는 뭐 특별한 기능이 있는 곳은 아닌데 여기는 이제 외국에서 유명한 누워서 먹는 카페라 그러더라고요. 네, 누워서 음식을 먹으면 이제 또 되게 편하다고. 근데 소화 안 될 것 같은데. 저는 여기에 어드민이기 때문에 이런 문을 꼬박꼬박 닫고 다니겠습니다. 아, 중간에 원시인 있다고요? 아, 진짜요? 어, 인스타에 올려야지. 인스타에 올릴만해. 오, 올릴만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우 극혐. 아우 극혐. 그리고 여기 밥 먹고 다녀. 저희 고멤이죠. 네, 여기는 너무 도플갱어들이 많네요. 어, 그리고 원시인 어디 있었어? 아, 여기 우가우가. 아, 우, 우가. 어, 어, 야, 이거 미, 퀘스트다, 퀘스트. 여러분들 오늘 삼 일차에는 여기저기에 퀘스트가 추가되었으니까 엔피씨들을 잘 보세요. 네, 여기저기에 퀘스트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면봉팔. <laughs> 남자의 뭐, 남자의 매력, 마, 남자의 양, 마봉향수를 파는 마봉향수 <laughs> 광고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가구 상인이에요. 가구들을 팔고 있어요. 네, 커스텀 엔피씨 모드에 있는 가구들을 많이 팔고 있으니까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좋겠죠. 카페 만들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는 음식점입니다. 네, 여기 멜빵. 아, 룸메이트 뽑고 싶다. 해피빌리지 얘기죠? 네, 룸메이트가 한 명 뽑기는 했는데 아직 모자르다고 얘기를 하네요. 그리고 여기는 곰패밀리 여자분들이 이렇게 어, 티타임을 가지러 왔어요. 오, 좋아요, 좋아요. 어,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아리님의 반려견, 반려견 토리가 낑낑거리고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은 이제 이런 음식들을 팔 수가 있어요. 우리가 만든 것들 있잖아요. 네, 만든 것들을 팔 수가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이제 크래프트 가이드로 확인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뭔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검색을 하, 하나씩 클릭을 하다 보면 이렇게 뭘 만들 수 있는지가 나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는 커플이네요. 지나가도록 합시다. 네, 모쏠들도 지나가도록 합시다. 괜히 꼬실려들면은 피곤하다고요. 어, 그리고 이쪽에도, 어, 아빠, 엄마, 오, 추석에 이렇게 식사를 하러 오셨는데 아직 덜 나왔나봐요.
어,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은 또 음식들을 팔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팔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팔 수 있어요. 여기 와서 납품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우가 있고 <laughs> 고이가 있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골징어님도 계세요. 휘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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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있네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기 이렇게 시참하시러 오신 분들이 계세요. 음. 쟁반이 막 돌아가는 거 너무 신기하죠? 그리고 이 애플 밀크티 모드를 설명하기 전에 이쪽에는 광물 상점도 있습니다. 광물 가져다 파세요. 애플 밀크티 모드는 일단 이렇게 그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론 실기, 이론 교육실과 그리고 실기실을 만들어 놨어요. 먼저 이론 교육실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애플 밀크티 모드에 좀 필요한 장, 자재들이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이거는 철판이에요. 철판. 철판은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불을 밑에다 놓고서 구워 먹는 스테이크를 만들 때 쓰는 그런 철판이고요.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 거는 이제 믹서기입니다. 네, 믹서기로 이제 주스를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강판이에요. 네, 강판으로 이제 갈아가지고 즙을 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선생님이 계시네요. 선생님은 조각칼을 팔고 계시고, 그리고 하베스트 모드의 압착기를 팔고 계시고, 그리고 라이터와 netherrack을 어, 파시는데 netherrack과 라이터는 왜 필요한지 이따가 실기실 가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블레이즈 막대는 이 <laughs> 야, 여기 누가 블레이즈 막대 떼갔냐? 야, 범인 잡아라! 여기 가운데 여기에 블레이즈 막대가 원래 들어가야 돼요. 아, 누가 떼갔구만. 아유, 야, 진짜 야무진 녀석들. 어? 이렇게 떼가시면 안 돼요. 네. 방송 일찍 키셨네. 네, 방송 좀 일찍 켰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clears throat> 이제 초콜릿을 만들 수 있는데요. 이거 뭐야? 가축 상점. 어! 가축 상점도 있네요. 여러분들 목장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목장도 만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초콜릿들을 이렇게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네. 오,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이건 것 같아요. 딸기를 가지고 와서 초콜릿을 딸, 묻히면은 딸기 초콜릿. 이런 느낌이네요. 네. 얘네들을 이렇게 클릭을 해가시면 되는데 여기 또 누가 떼갔냐? 여기 떼간에 나와라. 어, 떼간에 나와. 자진신고해라. 알아내기 전에. <laughs> 네, 시참입니다. 네. 아, 그리고 이쪽에 실기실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실기실에 가면 아까 말씀드렸죠? netherrack이 왜 필요한지. 밑에다 이렇게 불을 붙여놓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게, 이게 초콜릿입니다. 네, 이게 초콜릿인데 어떻게 안 믿기시죠? 초콜릿인 게 안 믿기시다 싶으시면은 제가 우클릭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뭐였지? 바나나가 있으면 된다 했나? 바나나. 바나나를 가지고 우클릭을 하면 바나나 초콜릿이 나와요. 그쵸? 그리고 체리. 체리를 갖고 또 우클릭을 하면 체리 초콜릿이 나와요. 그쵸? 이런 식으로. 네, 모드는 팬카페 가서 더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면 돼요. 근데 여기다 만들지 말고 자기 땅에서 만들어야겠죠? 하지만 여기에 조금 있으니까 지금 빨리 선착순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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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을 빨고 가시면 된다고요. 그쵸? 그러면 이제 아까 또 궁금했던 철판 있죠? 철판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판은 돼지고기나 돼지고기, 그리고 뭐 이런 소고기, 그리고 이런 닭고기가 있어요. 그러면은 철판을 가지고 가서 철판 위에서 우클릭을 한 번씩 해주세요. 어, 우클릭을 한 번씩 해주시면 스테이크가! 스테이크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스테이크가 나오고 있습니다. 스테이크. 보이시죠? 여러분들 보이시죠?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비프 스테이크, 로스트 스테이크. <laughs> 아, 예, 저희 관종님 좀 떠, 꺼, 저쪽으로 가주시고요. 네, 이런 식으로 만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조금 특별한 게 하나가 있어요. <clears throat> 가죽을 가지고 와서 작업대, 작업대로 이런 걸 만들어요. 애니멀 뭐 어쩌고. 얘를 굽잖아요? 슬라임 볼이 나옵니다. 음, 슬라임 볼이 나와요. 슬라임 볼. 네, 이런 식으로도 만들 수 있어요. 우왕, 맛있겠다. 이거 먹어. <laughs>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면 제가 섬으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씨아이를 한번 치고 섬으로 가면 일단 아까 그 애플밀크티 모드의 묘목들은 이런 식으로 자라요. 얘네들은 이제 그린 티를 만들 수 있는 그린 티 그 tea seedling이었는데요. 딱 여러분들 이거는 여기에다가 화로에다가 넣으면은 기다리자 기다리다 보면은 green tea leaves라는 애가 나와요. 이거는 저희가 퀘스트를 깰 때 아이템이죠. 음. Green tea leaves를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의 조합법이 있는데 일단은 우리가 믹서기 사용법을 알고 싶잖아요. 이런, 이런 원액들이라 그래야 되나? 이런 원액들을 가지고 가서 우클릭을 하잖아요? 우클릭을 하면 믹서기의 색깔이 변해요. 믹서기의 색깔이 변하면 이제 이 주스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음, 주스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고요. 얘네들을 이제 또 컵으로 뽑아봅시다. 컵에다가 담잖아요? 그러면 하나, 둘, 셋, 세 잔이 나오고요. 다른 주스들은 뭐 네 잔이 나올 때도 있어요. 그리고 그린 tea 이거는 어떻게 또 만들 수 있냐면 green tea leaves를 tea leaves로 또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또 보시면 어딨냐? 이걸로. 어, 강판! 우리가 강판이 아까 있다고 했었죠. 강판이랑 사과랑 한번 갈아보면 또 새로운 과일티가 나옵니다. 강판이 어딨나? 강판이, 어, 강판 여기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강판이랑 그리고 사과. 사과를 가지고 가서 한번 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판, 사과, 그리고 이 차잎들을 가지고 가면 apple tea leaves가 나와요. 근데 잠깐만, 잠깐만, 동작 그만. 이렇게 하면은 그레이트 애플, 간 애플이 나와요. 네. 그럼 얘네들 가지고도 이제 믹서기로 주스를 만들 수 있겠죠? 주스를 이렇게 뿅, 뿅. 어? 여긴 뭐가 담겨져 있었나봐요. Oh my god. 너무 무섭잖아요. 검정색 음료라니. 어? 아무것도 없어요. 야, 저기다 누가 똥 넣었냐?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아, 코코아네요? 어, 블랙 코코아. 블랙 코코아는 야간 투시 효과를 주는 애구나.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됩니다. 우와, 블랙 코코아. 코코아는 이제, 우와, 다섯 잔 나오는 것 같은데? 네, 되게 많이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만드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프로세서를 한번 보면요. 어, 리안님께서 만들고 계신데, 프로세서는 이 시트러스 배, 배터리라는 애가 필요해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자를 가지고 만드는데요. 유자를 가지고 만드는데, 이 유자에서, 어, 얘는 살구잖아. <laughs> 얘는 에그잖아. 유자를 가지고 이 아이언 로드는 강판을 철로 갈면 되고요. 그리고 금 조각은 그냥, 그냥 손에다 넣으면 가능하죠. 이렇게 배터리를 만들어서 이 왼쪽에다가 넣어놓고요. 그리고 나서 우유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얘를 일단 잠깐 빼. 잠깐 잠깐 잠깐. 스탑. 잠깐만 사용할게요. 잠깐 사용할게요. 잠깐 사용할게요. 네. 이쪽에. 네, 이쪽에 제가 사용을 하는 방법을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씨아이 칠 수도 있으니까 이거 드릴게요. 아까 보면 저희가 강판으로 일일이 다 갈았던 애들 사과가 있죠. 사과를 그냥 하나만 넣으면 얘가 자동으로 가려줘요. 네, 갈아줘요, 그냥. 네, 근데 배터리가 아까우니까 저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사용하세요. 응. <laughs> 네, 저랑 같이 사는 섬원분이세요. 네, 이런 식으로 가능하고요. 그리고 유자 같은 경우에는 유자나무 묘목을 처음에 나눠드렸어요. 유자나무 묘목은 근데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모르니까 유즈라고 되어 있거든요. 유즈. 유즈가 일본어로 이제 유자예요. 네. 그렇게 해서 유즈, 유자나무 셀링, 셉, sapling 이런 묘목을 심으면 이렇게 자랍니다. 유자나무, 유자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은 데에 쓰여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우클릭으로 이렇게 따시면 돼요.
네, 그리고 하베스트 모드는 사과를, 사과나무 묘목을 이렇게 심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계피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무 같은 거를 심을 수도 있고, 그리고 개인, 개인 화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화로가 이제 이게 오븐 모드라고 불리거든요. 이 오븐 모드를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짠! 짜자자자잔, 올라가자, 올라가자. 그리고 이렇게 호두 같은 애들 또 이렇게 따면 되고요. 네, 이렇게 묘목은 근데 되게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참나무 묘목이 하나 있잖아요. 참나무 묘목 하나랑 그리고 이런 묘목들을 어, 같이 조합을 하면은 나, 이런 과일나무 묘목이 나옵니다. 음. 그럼 마지막으로 지형들을 조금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카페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카페라고 치시면 카페 지역이 가져요. 카페 지역! 여기는 레스토랑이고요. 엄청 크죠? 그리고 저쪽에 스타벅스도 있네요. 이쪽에는 자재상점들이 있습니다. 자재상점. <clears throat> 근데 이쪽도 옮겨야 되는 거 아닌가? 건축 자재상인. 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일반 마인크래프트에서 필요한 그런 블럭들을 살 수도 있고, 어, 그리고 팔 수는 없어요. 네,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땅을 이렇게 지어놓으신 분들이 계신데 여기 뒤에 운영자가 만들어놨어요. 운영자가 만들어놓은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시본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어? 야, 이 옆에도 뭐가 있잖아. 이런 식으로. 네, 이게 완전 짜, 정말 좋은 모형이죠? 네. 이런 식으로. 네, 이 빙수 기계도 있네요. 네, 빙수 같은 경우에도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 얼음을 그냥 박아 넣고 거기에다가 주스를 넣으면 가능해요. 크래프트 가이드를 참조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테라스도 있고 너무 예쁘게 잘 꾸몄죠? 이렇게 꾸밀 수 있을까요? 과연 저도? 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카페 지역을 갔을 때 이런 곳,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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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도 이렇게 엔피씨들이 있어요. 음, 엔피씨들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봤을 때 한, 한나를 더 봤는데, 아, 백 사용 불가능해? 음. 마크 몇 시까지 하실 건가요? 마인크래프트 모르겠어요, 아직. 음, 이제 지금 이거 꼴랑 지금 설명하는 거라서. 음. 이쪽에 보시면 아까 제가 불을 피워서 철판을 뒀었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렇게 해놔도 돼요. 화로 위에 있어도 됩니다. 음. 어? 메뉴도 있잖아. 오, 버섯 스튜, 연어 스튜, 스킨, 스킨 스튜, 치킨 스튜, 부, 두부나베 막 이런 거 있네요.
네, 이거는 이제 좀 이 모드의 좀 특징이라 그래야 되나? 특징이 이게 일본 모드다 보니까 카페 같은 데서도 밥을 좀 파는 그런 걸로 되어 있나 봐요. 밥은요, 그리고 동양식으로 해서 이렇게 밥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뭐 이런 수프 같은 애들도 있어요. 국도 있어요. 국은 잘 없잖아요. 그쵸? <clears throat> 한국 모드들도 이렇게 나오면 진짜 좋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안 나오네요. 뭔가. 아, 이런 식으로 미소스프. 그리고 아까 철판 요리로 하나 더 구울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조개 요리입니다. 음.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애플 밀크티 모드를 보시면서 이제 좀 질문이 있겠, 질문이 있거나 그러면은 댓글이나 그리고 채팅창에서 물어봐 주시면 되니깐요. 네, 그러면 저는 오늘 이 서버에 대한 리뷰, 나름 리뷰, 그리고 모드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리고 추석이 다음 날이에요. 그래가지고 추석 특집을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오늘 다들 한복을 입고 온 사람들이 많죠. 네, 그게 다 추석 특집을 위한 겁니다.